그러네.
안 움직이잖아요. 그죠?
어. 구름이 고정돼 있어. 구름 좀 움직여야 되는데.
하나도 안 움직여요.
오, 이거 봐봐.
기가 막혀.
아니, 아니, 여기 이 전체가 이렇게 돼 있네. 어?
그러니까요.
이렇게, 이거 봐봐, 이렇게.
그러니까요.
아, 이것도 봐봐, 이렇게.
와.
어? 이게 우주선 같은 게 이렇게 있다고. 신이 이렇게 우주선이 이런 게 이렇게 있던데.
우주선이라래요?
어, 우주선.
우주선이네, 우주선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봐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뭘 찍는 거야?
이거 봐요, 사람 얼굴이잖아요, 우주선 모양.
무슨 뜻이라고?
어머, 이게 사람 얼굴이잖아요.
저게 사람 얼굴이래, 저게. 얼굴인데, 이거 이렇게 보면 우주선처럼 이렇게 있는 거야. 구름이 이렇게
어머.
안 움직여, 구름이 전혀.
그대로 있어요, 아까부터.
구름이 한 개도 안 움직여.
그대로 있고.
구름이 아예 안 움직여.
어머, 여기 동그랗잖아요, 다.
구름이 안 움직여.
어.
이게 뭉게가 약간 움직여야 되는데 전혀 안 움직여.
전혀 안 움직여요.
아니, 저녁 시간이라 그래요. 식사 시간이라.
여기, 어머, 영상 좀 봐요. 여긴 어머. 어머머. 더 심해졌어.
뭘 심해졌다고?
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, 눈, 코, 입이 얼굴 형상이잖아요. 와. 이거 보세요. 눈, 코, 예.
어, 진짜 그래?
어디 다시 얘기해봐.
자, 눈, 코, 입.
코.
안 움직이잖아요.
얼굴 형상 비슷하게.
비슷한 게 아니고요. 와, 근데 이게 이 라운드를 동그란 거 보세요, 이거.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.
동그래.
동그랗잖아요, 이게 지금.
그러네.
아니,
아, 여기 하나 더 동그랗게요. 우주선인가 봐요, 이게.
이게 구름 모양으로도 있고 막.
그러니까.
어머, 얼굴형이요. 진짜, 어머, 그대로 있어요. 아직도 있어요.
근데 이게 지금 얼굴이 약간 삐뚤어진 거지.
그렇지.
눈, 코, 여기 입 있는데 약간 찌그러졌어.
코, 네네. 지금 조금 예, 조금, 아까.
그죠?